쿠폰 입력 방법은 36레벨을 달성하면은 오른쪽 위에 혜택란이 나오고, 혜택란을 누르면은 이곳 왼쪽에 쿠폰란, 그리고 여기다가 쿠폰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입력할 수 있는 공용 쿠폰들, open gift, grand open, 이압, 이렇게 쿠폰을 입력하고 채팅창 왼쪽에 있는 우편함에서 받은 보상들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세수도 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극검 멸신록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먼저 캐릭터 생성, 운검이라는 캐릭터, 남자, 여자, 근접 전투고 검을 다루며 공격과 방어 모두 가능하다.
나아갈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월금이라는 캐릭터, 여캐, 남캐, 원거리, 몸에 깃든 영역으로 소환을 제어한다. 현선이라는 캐릭터, 중거리, 매우 민첩하며 피해량이 뛰어나다. 여캐는 요렇게 생겼네요. 인궁, 원거리, 지속피해, 전담, 광역 특화. 궁수네요. 남캐는 요렇게 생겼고, 전부 다 여캐가 있으니까 무기를 보고 고르면 되겠네요.
단 한 발의 사악함을 점화하겠습니다.
부채 캐릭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자 캐릭터로 현선 겜생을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스토리가 있나봐요. 근데 좀 구린데? 뭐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스킵해주고 즐거운 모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지금 리소스 다운로드 중인데 엄청 버벅거리네요. 저거 다운 다 받고 해야겠는데? 자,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위기랑 음악은 완전히 이거 힐링 게임인데? 이 배경음악이 진짜 힐링하는 콘텐츠 그런 거 할 때 나오는 음악 아니야 이거? 메인 퀘스트 누르면 자동 이동, 그리고 자동 사냥 버튼이 있네요. 눌러 놓으면은 알아서 자동으로 사냥. 오, 얘는 부채로 엄청 후려치는데 범위가 되게 넓어요. 부채에서 기 같은 걸 발사하나? 우후, 완료했고. 오, NPC 더빙도 있네 의외로. 신규 스킬 획득, 도약 공격. 첫 번째 스킬은 요런 스킬, 두 번째 스킬은 이런 스킬. 오후. 야, 진짜 이런 곳이 있으면은 힐링하러 놀러가고 싶네. 근데 이렇게 흉악한 괴물들이 있다는 거. 무공이 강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군. 장비도 자동 장착. 넌 뭐야? 노예 용왕? 죽어 그냥. 한 세 방이 끝나네. 나오기는 멋있게 나와놓고 순식간에 죽어버려. 왼쪽 위에 보면 VIP 시스템이 있네요. VIP 귀족 1부터 7까지. VIP가 되려면은 충전을 해야 됩니다. 14만 3천원짜리까지 상품이 있고. 스킬을 금방금방 배우네. 아, 그리고 따라다니는 펫 같은 게 생겼어요. 사자야 뭐야 이거는. 능력을 시험해보러 가보도록. 이거 뭐야 이거. 하지만 금방 끝나. 너무 약하잖아 적들이. 나올 때만 화려하고 죽는 건 순식간이잖아 전부. 내가 너무 강한 건가? 채팅창. 아마 쪼랩은 채팅이 안 될 거예요. 역시나 100레벨부터 월드 채팅 사용 가능. 우와, 이건 뭐야, 자운첩? 어우, 얘도 얼마 못 버티고 죽네. 전부 다 왜 이렇게 약해? 탈 것을 얻은 것 같아요.
멈추시오.
시작부터 엄청 화려한 펫과 탈 것을 주네. 다 반짝여. 개인적으로 무협 MMORPG를 좋아하는데 이런 스타일은 별로고, 이렇게 맨날 똑같이 나오는 스타일 별로. 뇌공! 얘는 좀 센가? 한번 보자. 아, 3초 컷. 진짜 너무 쉽게 쉽게 이기네. 첫 충전 특혜 44,000원 충전하면은, 아, 여기는 또 첫 충전이 엄청 비싸네. 보통은 뭐 1,500원, 3,000원 그렇게 적은 액수로 첫 충전 보상을 주는데 여기는 엄청 비싸. 44,000원? 충전하면 1일차 보상, 2일차 보상, 3일차 이런 것들 준다네요. 아, 등급이 있구나. 마스터가 제일 비싼 거였고 다이아 28,500원, 골드 6,900원, 실버 1,400원. 제일 싼 거 있네요. 실버에도 충전을 하면은 3일차까지 이런 보상들을 준다고 하네요. 1,400원짜리는 조금 땡기네. 그리고 PVP 전투 모드 변경이 있네요. 평화가 있고 1위는 뭐야? 선문. 선문은 아마 길드, 클랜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통합서버. 통합서버도 PK가 가능한가 보네요. 뭐야 이것들. 아, 잡몹들이었고 이제 보스가 나오는구나. 근데 얜 뭐야? 아, 내가 지금 변신한 것 같은데? 이런 건 왜 안 알려주지? 방금 모습은 변신한 모습. 성궁 미녀들 6마리 죽어라. 구소유온 6마리 죽어라. 대장 균열 수호자 너도 죽어라. 얘는 좀 버티네. 슬슬 보스들이 피통이 커지기 시작했네요. 선무 세트 요런 게 있네. 뭐 요런 의상 시스템이 있고 날개, 탈것, 신기, 펫, 절기 요런 것들이 있네요. 아, 이게 펫이야? 신기는 요렇게 생긴 거. 탈 것은 이런 걸 타고 다닌다고? 이게 탈 것이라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날개. 멋있다. 1장. 요 진행을 달성하면은 무조건 주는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선무 세트. 선물 세트 아니야? 아닌가? 뭐 게임 소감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가볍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런 류 게임은. 드디어 혜택이 오픈되었습니다. 혜택이 오픈되었다면은 쿠폰을 입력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입력 방법은 36레벨을 달성하면은 오른쪽 위에 혜택란이 나오고 혜택란을 누르면은 이곳 왼쪽에 쿠폰란, 그리고 여기다가 쿠폰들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입력할 수 있는 공용 쿠폰들, open gift, grand open, 이압 이렇게 쿠폰을 입력하고 채팅창 왼쪽에 있는 우편함에서 받은 보상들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오, 뭔가 좋은 거 준 것 같은데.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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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사용. 뭔가 이런저런 아이템들을 받았습니다. 어때요? 참 좋죠? 쿠폰들은 입력하고 게임해야겠죠. 쿠폰을 입력하고서는 더 게임을 할까 고민 중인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대략 이런 게임. 콘텐츠들은 언제 나오려나? 콘텐츠나 구경해보려 그랬는데. 펫! 아, 이게 펫이었구나. 근데 펫이 나보다 세 보여. 펫도 외형이 변경되지 않을까요? 서브 펫도 있나봐요. 그리고 펫 도감. 도감을 봐야지. 일반 펫들. 아, 일반 펫들은 다 그냥 귀엽네. 귀여워. 아주 귀여워. 특수 펫들. 특수 펫은 사람도 있네요. 오, 이런 걸 펫으로 부린다고? 이렇게. 그리고 능력치도 엄청 세죠. 탈 것. 탈 것도 기본 탈 것에서 다음 단계는 이런 거. 그 다음 단계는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칼이구나. 요런 것도 타고.
요런 것도 타고 요런 것도 타고. 개방 레벨이 각각 있어갖고 레벨을 먼저 올려야겠네. 요런 펫들까지. 시간 한정 전용 선물. 뭔데? 구매 가능 시간이 3시간 59분이 남아서 빨리 사야겠네. 4시간 안에 사야지 저걸 받을 수 있다는 건가? 빨빨 사야겠네. 마음을 조급하게 만드는 상품이네요. 스킬 구경. 아, 스킬이 이게 단가? 이건 좀 아쉽네. 스킬이 종류가 별로 없네. 나중에 뭐 패시브 스킬 같은 게 오픈되려나? 아무튼 스킬은 너무 간단하고, 장비. 아, 정해져 있는 부위가 있고 강화를 하면은 나중에 장비가 바뀌어도 강화 레벨이 유지되는 그런 시스템. 뭐 개인 보스, 월드 보스도 있을 것 같은데, 보너스 뭐 이런 것도 있고, 7일 이벤트 뭐지 이거는? 비경쟁선? 요런 이벤트도 있습니다. 딴 거 놓고 그냥 메인 퀘스트 눌러가면서 이동하고 전투하고 퀘스트 완료하고 그렇게 반복하면 되는 게임. 뇌를 빼놓고 그냥 눌러주면 되는 게임. 안 눌러도 넘어가려나? 이 대사에서 넘어가야지만 자동 게임이지. 안 넘어가면 이거 매번 눌러줘야 되잖아. 귀찮잖아. 넘어가긴 해요 지금. 자동자동이 되는 것 같긴 해요. 가만히 내비두면 임무 완료되고 장비도 장착하고 미니맵도 이렇게 생겼네요. 근데 이게 오늘 오픈한 게임인데 월드 채팅이 왜 하나도 없지? 100레벨 유저가 없을 리는 없을 텐데. 모집 파티 선문. 채팅 자체가 아예 조용하네. 유저가 별로 없는 듯. 근데 좀 더 지나면 유저 더 없어질 텐데 이를 어쩌나. 그러니까 가볍게 즐기시길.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극검 멸신록이라는 모바일 게임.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